로마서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옷부터 갈아입자라는 제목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 아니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제 로마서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온 구절 하나하나 구석구석 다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로마서 한 구절만 가지고 나온 논문이 수십 편에 달하고요. 그리고 구석구석 너무 많이 살펴보게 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제 로이드 존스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로마서만 가지고 뭐 14년인가요? 16년인가요? 정도로 이제 강의를 하시기도 하셨지만은 우리는 지금 기본적인 부분만 잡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핵심적인 부분을 잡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설악산에 간다 아니면 뭐 한라산에 간다 그랬을 때 설악산에 있는 모든 곳을 다 둘러보지 않습니다. 핵심적인 부분을 이제 한번 가서 등산하고 내려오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에 나오는 핵심적인 부분들 또 특히 개념들을 잡고 가는 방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옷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으십니까? 옷에 대해서 나름 좀 철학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또 패션에 관심 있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줄로 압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은 옷 되게 관심이 많죠. 저는 사실은 어렸을 적에 옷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옷에 완전 무지했어요. 저는 태권도 도장에 다녔는데 거기서 태권도 트레이닝복을 주었습니다. 하계복, 동계복. 그래서 동계 때는 6개월 동안 태권도 도복, 하계 때는 또 하계 트레이닝복 6개월 동안 입고 그랬어요. 뭐 그때는 잘 씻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씻지도 않았고 그냥 계속 트레이닝복 같은 것만 계속 입었고 중학교 때 교복만 계속 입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좀 성인이 되게 되면서 아, 그래도 옷을 좀 잘 차려입는 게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갖게 되었고 이렇게 이제 입게 되었고요. 지금은 또 이제 이렇게 설교를 하거나 아니면 또 사역을 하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입는 것이 좋다라는 생각을 갖곤 합니다. 패션 굉장히 중요하죠. 자기의 어떤 정체성과 색깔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옷은 패션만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죠. 옷은 기능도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스포츠웨어 같은 것이죠. 축구 선수들에게는 축구복이 있고 농구 선수들에게는 그 농구화를 또 착용을 하는 게 좋죠. 골프하는 분들에게는 그 골프웨어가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기능적 역할이 있습니다. 그런데 옷에 있어서 패션과 기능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한 가지의 측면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패션과 기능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 네, 그것이 바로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옷이라고 할지라도 상황에 안 맞는 옷은 안 맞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탈리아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더블 자켓의 수트라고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래요. 위아래로 합해서 한 300만 원쯤 합니다. 그런데 오션월드의 그 수트 입고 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상하죠? 바꿔서 얘기해서 장례식입니다. 근데 위아래로 진짜 이쁘고 멋진 비키니 입고 장례식 갔다 생각을 해보세요. 위아래로 빨강색. 어떨까요? 약간 조금 이상하다는 것을 넘어서 좀 기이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만큼 그 상황에 맞는 옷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능이나 패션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건 상황에 맞는 옷입니다. 여행 갈 때 입을 옷이 있고 집에서 입을 홈웨어가 있고 운동할 때 입는 옷이 있고 중요한 사람 만날 때 입는 옷이 있고 해변가 갈 때 입는 옷이 있고 장례식에서 입는 옷이 있고 오페라 하우스 가서 오페라 하우스 갈 때 입는 옷이 있습니다. 주말에 입는 옷이 있고 평일에 입는 옷이 있습니다. 옷은 상황에 맞춰서 입는다는 것이죠. 옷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도 하나님 앞에 맞는 옷이 있다는 것이죠. 이거 정말 중요한 개념입니다. 하나님 앞에 맞는 옷이 있습니다. 좋은 옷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맞는 옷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해보더라도요, 맞지 않은 옷은 안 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리 이해심 많다라고 하더라도 장례식에 비키니 입고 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사람이 있나요? 결혼식에 상복을 입고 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아무리 사랑이 맞는다라고 할지라도 그걸 받아들일 사람이 어디 있겠냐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의의 옷이죠. 자기 의의 옷을 우리들은 입고 있다는 것이죠. 최고급 옷이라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옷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학벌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어떤 배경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어떤 인맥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종교 생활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나 기도 열심히 했는데요. 나 예배 열심히 드렸는데요. 나 전도사인데요. 나 직분자인데요. 나 모태신앙인인데요. 나 부끄럼 없이 살았는데요. 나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에게 나 유니세프 통하여 가지고 매달마다 1만 원씩 지원하는데요. 나 순종도 열심히 했는데요. 아무리 그렇게 얘기를 해봤자 하나님 앞에 맞는 옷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왜 옷 입기를 얘기를 했냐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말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에 첫 번째로 한 행동이 무엇이냐면 자신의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한 행동이 뭐냐면 옷을 입는 것이었죠. 옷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수치심과 자신의 어떤 죄를 가리기 위한 어떤 수단이 그때부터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이죠. 인간의 부끄러움과 죄를 감추기 위한 인간의 노력으로 나타난 첫 번째 문화적 양식이 옷 입기였다는 것입니다. 나의 어떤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만든 것이 옷 입기라는 것이죠. 결핍을 채우기 위한 옷은 결국은 나의 잘난 척의 옷이 됐고 나의 의의 옷이 됐고 나의 어떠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착각하는 착각의 옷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입어야 될 옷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입어야 될 옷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구약과 신약의 여러 가지 형태로 묘사가 되어 있는데 먼저 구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4절입니다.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제사장이 입어야 하는 옷이었습니다. 거룩한 옷이었죠. 이 제사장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옷에 대한 의미를 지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입어야 될 옷이 있었다는 것이죠. 신약 버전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그 옷을 입어야 했다면 신약 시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가 입어야 되는 옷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옷입니다. 계시록 버전입니다. 7장 13절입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바로 성도가 입을 옷이라는 거죠. 이 흰옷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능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잘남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쁘고 멋진 옷의 문제가 아닙니다. 비키니를 입느냐, 수트를 입느냐, 아니면 어떤 정말 비싼 옷을 입느냐, 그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맞는 옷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옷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옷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까 제사장이 옷을 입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지만 그레고리 비일이라고 하는 학자가 쓴 성전신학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성전신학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면 대제사장이 입는 그 옷은 성전의 모형도와 똑같은 모형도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대제사장이 입는 옷도 세 군데의 어떠한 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성전도 바깥, 성전도 뜰, 성소, 지성소로 나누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입는 옷의 가장 중앙에는 12개 보석이 박혀져 있었죠. 그 12개의 보석은 12지파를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성전, 대제사장이 입는 옷이 왜 이것을 이제 강조하게 되냐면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그러니까 이제 대제사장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어졌거늘 어떻게 너가 이 성전을 헐고 3일 만에 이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요한이 거기다 각주를 뭐라고 답합니까? 이 성전은 자신의 육체를 가리켜 하신 말씀인데 그들이 깨닫지 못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뭡니까? 그 성전이 이 땅 가운데 육체를 입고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성전을 우리들이 입는다라는 것이고 그것은 대제사장의 옷과 일맥상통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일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구약과 신약에서 동일하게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때 뭔가를 갖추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옷을 갖추고 입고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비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가 군대 전역하고 나면은 매년마다 1년에 한 번씩 예비군이라는 걸 가야 합니다. 예비군이라고 하는 것을 갈 때 처음에 들어갈 때 이제 검사관이 검사를 합니다. 뭘 검사하죠? 가장 첫 번째로? 그렇죠. 군복을 제대로 입었느냐 검사라는 거죠. 한번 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예비군에 딱 들어갑니다. 근데 군복을 입지 않고 이렇게 셔츠를 입고 반바지 입고 이제 가봤다고 생각을 해보시겠습니다. 검사관 앞에서 얘기를 합니다. 저 되게 총 잘 쏘는데요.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못 들어가죠. 저 국방부 장관 아들인데요. 더 큰일 나죠. 저 서울대학교 출신인데요. 문제 안 되죠. 총을 아무리 잘 쏘고 뭐 국방부 장관 아들이고 서울대학교 출신이고 검사관이랑 실제로 아는 사이라고 할지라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검사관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옷부터 갈아입고 오십시오라고 얘기를 하겠죠. 일단 우리가 들어가서 여러 가지 훈련을 받고 총 쏘는 방법을 익히고 밥을 먹고 군인들이랑 교제하는 것, 그것은 들어가고 난 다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열심히 보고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가 실행하고 우리가 선교하고 우리가 구제하고 우리가 헌금하고 우리가 예배드리고, 이것은 일단 들어가고 난 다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일단 군대 안에 들어가려면 일단 군복을 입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먼저 신앙생활을 하려면, 우리가 먼저 구원을 받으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먼저 옷부터 갈아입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옷이 무엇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옷이라는 것입니다.
착하거나 안 착하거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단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2장 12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친구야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우리가 어떤 곳에 들어가려면 필요한 것은 예복을 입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가 예복을 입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상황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됩니다. 왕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왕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오늘 본문에 율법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냐면요. 율법은 간단합니다. 많은 학자들이 뭐라고 했냐면 율법의 기능은 거울의 기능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가 막힌 어떠한 만찬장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누더기 같은 옷을 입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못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못 들어가냐라고 했을 때에 그 앞에 지키는 사람이 거울을, 전신 거울을 딱 갖다 놓습니다. 거울을 보고 자신의 모습을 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니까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이 거울이 뭐죠? 이 거울이 율법입니다. 율법은 사람을 의롭게 만들 수 없습니다. 율법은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이 누더기 같은 옷이구나, 상황에 맞지 않는 옷이구나 라는 것을 보여줄 뿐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이 옷을 하나님께서 무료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뭐라 그러죠? 이것을 은혜라 그럽니다. 김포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김연아래요. 김연아가 어디냐면 김포현대 아울렛이라고 합니다. 김포현대 아울렛에서 유명한 매장이 나이키 매장인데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 나이키 매장에서 되게 신박한 아이템을 이제 이렇게 팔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그 신박한 아이템을 사기 위해서 얼마부터 기다리면 새벽 4시부터 기다린대요. 줄이 엄청 깁니다. 그거 하나 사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아이템 하나 사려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스페셜 에디션 2천만 원짜리 나이키에서 발간하는 옷, 지드래곤이 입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니면 어떤 유명한 사람이 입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것을 무료로 나눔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나이키 매장에 2박 3일 동안 텐트 치겠죠. 무료로 나눔한다라고 한다면요. 오늘날 교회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선포해야 될 시급한 말씀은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살아라. 어떠한 방법이 효과적이다. 어떻게 살면 행복한 인생과 지혜로운 인생과 어떠한 효과적인 인생을 살 수 있다. 그런 거 중요합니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먼저 선포돼야 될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다른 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최고급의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옷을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먼저 선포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으로 옷 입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죠? 간단하죠. 옷을 입으려면 내가 입고 있는 옷을 벗어야 됩니다. 이것을 뭐라 그러죠? 이것을 회개라고 그럽니다. 내가 입고 있는 옷을 벗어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옷을 갈아입는 것이죠. 교회 왔을 때 교회 사람이 많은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문제가 더 심각하겠죠. 우리가 먼저 교회에 왔을 때 처음으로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입고 있는 옷을 벗어버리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이죠. 내가 입고 있는 옷을 벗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 이것을 회개와 믿음, 다른 말로 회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은혜를 값없이 얻게 되었습니다. 이 옷을 값없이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러분, 옷부터 갈아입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입고 있는 옷을 벗어버리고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옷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옷을 갈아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우리를 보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보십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뭐라 그러죠? 죄를 간과해 주십니다. 우리를 우리로 보지 않고 우리를 그리스도로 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교회에서 선포할 수 있는 가장 복된 소식입니다. 우리가 3주에 걸쳐서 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성소로 들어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실제로 죄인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간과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우리를 보시지 않고 그리스도를 보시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복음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말미암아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 옷부터 갈아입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